얘는 우리가 하루 동안 식히는 거예요. 근데 우리는 그렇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자, 지금 되게 잘해. 저희 연이랑 특징은 뭐냐면 제가 항상 하는 거예요. 백 일 숙성을 시켜가지고 또, 또 백 일 후 숙성을 시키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저는 이 연이랑이 하나 나오게 하려면은 최하 육 개월이 돼야만 손님들한테 드실 수 있게 하거든요. 그 이유는 뭐냐면 우리, 우리가 술을 금방 체조를 한다면 싸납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. 이 숙성이 오래 돼야만 우리한테 그 몸에도 좋고 또 우리한테 해롭지가 않아요. 그리고 맛도 좋고. 그래서 저희는 바로 손님들한테 드리는 게 아니라 이 연이랑 같은 경우는 육 개월, 탁주 같은 경우는 최하 사십오 일을 숙성을 시켜서 저희가 이렇게 담고 있어요. 그래서, 어, 저희들이 왔을 때 아까 맛을 좀 보셔서 알겠지만 이 단맛도 우리 쌀에서 나오는 당분을 이용해서 단맛을 뺀 거라 우리 이, 이 연이랑은 제가 캐치표를, 캐치프레어를 이렇게 내고 있는데 백제의 향기를 느껴보세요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저의 백제의 향기는 제 혼자 생각에는 달콤하고 은은한 걸 얘기를 하거든요. 그래서 우리 연이랑 술을 선, 선전을 하고 우리 연이랑은 어떤 느낌일까요? 그러면 선화하고 서동이 사랑한 느낌이에요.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가 사랑을 할 때는 달콤한 것을 연상하게 되잖아요. 그래서 우리 술은 달콤하다. 그 달콤한 것은 완전, 어, 발효를 시켰기 때문에 그런데 그 발효는 쌀에 의한 곡주에 의한 발효이기 때문에, 어, 달콤함이 있어도 우리 몸에는 이상이 없다는 얘기죠. 그래서 오랫동안 숙성을 시키고 또한 그 좋은 재료, 또 이 재료는 부여 지역에서 나오는 쌀과 또 우리 그 국산으로 된 누룩과 또 우리 여기에서 나오는 물을 이용해서 한 거기 때문에 어, 저는 예, 부여에서, 부여에서 담는 연이랑 술은 아, <laughs> 최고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사랑을 하고 싶은 사람들도 이 술을 한 잔 마시면 좋겠고, 친구들과 같이, 연인들과 같이, 또한 부모님들과 같이 그 사랑을 전하고 싶을 때는 우리 연이랑이라는 것을 선물해서 함께 드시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사랑을 전합니다.